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요즘 따라 날씨가 너무 뜨겁습니다. 지금 코인판도 되게 뜨거운데 여러모로 갈피를 못 잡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지금 코인시장은 아시다시피 반감기에 이어서 많은 알트불장들이 예고가 되어 있는데요. 자, 오늘은 온톨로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온톨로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시총이 24년 기준 약 2,575억 원이고 최초 발행이 18년 6월입니다. 자, 차트로 돌아와서 주봉 차트로 보았을 때 온톨로지는 약 3년 전에 크게 고점을 찍고 그 이후로 이 고점을 한 번도 깨지 못한 채 지금 조정만을 받아온 상태입니다. 지금 이렇게 하락 조정이 유지가 되면서 지금은 또 반감기가 겹쳐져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가 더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지금 딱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딱 누가 봐도 중요한 시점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타이밍이 반감기가 겹쳐져 있기도 하고 이제 점점 조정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저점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더욱더 주목을 하셔야 된다고 이렇게 강조를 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자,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소중한 정보를 무료로 공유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하는 소중한 투자 조금이라도 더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하는 바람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코인 자체가 아시다시피 실시간이 제일 중요하고 이 코인에 대한 정보가 반이기 때문에 꼭 이런 채널에서 정보를 받고 대응을 확실하게 받으셔야지 여러분들 확실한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점 다 올라와서 들어오면 무슨 의미가 있나요? 그 전에 확실하게 대응을 받고 확실하게 다 먹어야 의미가 있는 거지. 뭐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절대 강요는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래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희가 무료 소통방을 운영 중인데 저희와 함께 같이 들어가실 분들은 편하게 아래 번호로 숫자 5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기 뭐 들어온다고 해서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수익 받다고 해서 돈 가져가는 것도 아니니까 말 그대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한 투자 조금이라도 더 나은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뭐 여러분들 수익으로 저희가 돈 버는 것도 아니고 진심으로 여러분들 투자, 그 소중한 투자금 수익 내드리고 지켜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자, 일단 본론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보여드리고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 보시면 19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5번 남겨주셔서 제가 그날 오전에 바로 급등할 만한 코인 이런 식으로 남겨드렸고요. 자, 코인은 이더리움을 추천드렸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450만원 이하에 걸어두시라고 설명드렸고 매도가는 508만원에 진입하자마자 걸어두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거기가 딱 17% 익절 구간이었어요. 비중 100% 들어가라고 시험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를 보시면 이전 상승 추세선과 맞닿는 자리였기도 하고 조정을 준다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이어져 있는 추세선이 닿는 자리 450만원에 이렇게 매수를 걸어두라고 말한 거고요. 이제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무엇보다 지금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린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로 숫자 5번 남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포함해서 아무리 유튜브에서 코인 영상 보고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예요. 더군다나 이런 단타 자리는 실시간 타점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세부적인 대응 받으시면서 유리하게 하시면 도움 많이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피보나치 되돌려 보았을 때 약 3년 전 크게 이렇게 최고점을 찍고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현재는 0.786 밑으로까지 하락 조정이 나온 상태입니다. 자, 이번 하락 조정은 조만간 마무리가 되고 이제 상승 조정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만약에 상승 조정이 시작된다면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면서 추후에는 0.786 부근은 이제 충분히 뚫어질 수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 충분히 꽤나게 조정을 당했습니다. 거래량도 전 최고점 이후로 더 많이 터지고 있고요. 지금 수익률도 무지막지하게 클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만약 이번 반등기 때 지금 가격 기준에서 전고점까지만 다시 올라가게 된다면 약 12배 정도 수익을 먹을 수 있게 무려 1100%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셈입니다. 자, 이런 수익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혼자서 절대로 판단하기 어려워요. 아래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 있는데 여기 한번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전문 트레이더분들이 세세하게 대응 도와드리니까 제발 혼자 머리 싸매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편하고 쉽게 대응 받으시면서 좋은 수익 한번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 소통방은 다른 소통방과 다르게 하루에 10명 선착순으로 받아서 소수 인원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지금 보고 있는 종목만이 아닌 다른 종목들도 대응을 확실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들 몫이니까 여러분들의 선택 신중한 선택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당연히 의심도 많이 되실 테지만 여러분들이 한 투자 그런 식으로 돈 잃을 바에야 차라리 그냥 여기는 무료이니까 속눈썹 치고라도 아래 번호로 문자 5번 남기고 들어오셔서 조금이라도 투자하고 조금이라도 수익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코인판은 지금 반감기가 어느 시점부터 시작인 거예요. 지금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될지가 모릅니다. 점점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제발 나중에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 제발 꼭 지금부터 대응을 받으시면서 미리미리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 보시면 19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5번 남겨주셔서 제가 그날 오전에 바로 급등할 만한 코인 이런 식으로 남겨드렸고요. 자, 코인은 이더리움을 추천드렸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450만원 이하에 걸어두시라고 설명드렸고 매도가는 508만원에 진입하자마자 걸어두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거기가 딱 17% 익절 구간이었어요. 비중 100% 들어가라고 시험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를 보시면 이전 상승 추세선과 맞닿는 자리였기도 하고 조정을 준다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이어져 있는 추세선이 닿는 자리 450만원에 이렇게 매수를 걸어두라고 말한 거고요. 이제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무엇보다 지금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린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로 숫자 5번 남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포함해서 아무리 유튜브에서 코인 영상 보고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예요. 더군다나 이런 단타 자리는 실시간 타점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세부적인 대응 받으시면서 유리하게 하시면 도움 많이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